예림가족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김성희님의 글인데요. 제목은 사람을 궁지로 내몰겠니? 입니다. 가족과 친구, 공동체와의 연결이 긴밀할수록 행복도가 높습니다. 외로움과 고독은 독약과 같다라고 되어 있죠. 많은 사람과 관계를 맺는 것보다 신뢰가 있는 좋은 관계를 맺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합니다. 이상하다. 마당에 묻은 김치독에서 김치를 꺼내던 엄마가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제가 왜 그러시냐라고 물었더니 엄마는 비밀이라는 신호를 보내고서는 말씀했습니다. 김치가 조금 없어졌구나. 우리 동네에는 10가구 내가 모여 살았기에 누구의 소행인지 찾기가 쉽습니다. 김치 도둑이 다녀간 후 엄마는 밤마다 바깥에 주의를 기울였습니다. 며칠 뒤 엄마가 근처 개울에서 빨래하고 가는 아랫집 아주머니를 불러 세웠습니다. 드신 국으로 추위나 녹이고 가요. 엄마는 간단한 점심상을 차려냈습니다. 아주머니는 머뭇머뭇 미역국에 밥을 말아 먹었습니다. 먹는 이도 내준 이도 말이 없는 조용한 식사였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일어서는 아주머니에게 엄마가 보따리를 내밀었습니다. 아주머니는 기어가는 목소리로 고맙다라고 말하면서 보따리를 받아들었습니다. 그 안에는 쌀과 김치가 한껏 들어있었습니다. 엄마가 여유롭지 못한 살림에서 쾌히 덜어낸 것입니다. 엄마는 그 아주머니의 등에다 대고 정 급하거든 가만히 오라 라고 당부했습니다. 엄마는 저에게 나지막이 일러주었습니다. 가장은 폐병을 오래 앓아 제 역할을 못하지. 한창 크는 자식이 셋이 있지. 양식도 거의 떨어졌을 텐데 벌이가 있길하나. 아마 속이 쑥검댕이 못잖을 거다. 처음엔 괘씸했지만 차마 잡진 못하겠더라. 김치 몇 포기가 뭐라고 사람을 궁지로 내몰겠니? 시비를 가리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고 그 다음을 들여다보고 보살피는 게 우선일 때도 있다.
그리고 엄마는 저에게 덧붙였습니다. 다른 집 김치 손 안 대고 우리 집 것을 가져간 게 얼마나 다행이냐. 그렇지? 네, 김성희님의 글이었습니다. 제가 연기가 안 돼가지고 잘 표현을 못했을 수도 있는데요. 내용은 다 알아들으셨죠? 그렇습니다. 참 마음이 넓고 지혜로운 엄마입니다. 이런 엄마 밑에서 자란 자녀라면 다른 것 따질 것 없이 결혼해서 함께 살아도 좋을 겁니다. 두말할 것도 없이 도둑질하는 사람보다 도둑 맞는 게 낫다라는 것이 복입니다. 도둑 맞을 게 있다라는 것이 복입니다. 아무튼 어려운 사람의 마음에 헤아릴 줄 알아야 하나님의 은혜를 받습니다. 고린도후서 8장 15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제 너희의 넉넉한 것으로 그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함은 후에 그들의 넉넉한 것으로 너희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여 균등하게 하려 함이라. 기록된 것 같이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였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느니라. 오늘의 예림가족 이야기였습니다. 예림단장 칼럼입니다. 계속해서 성령님에 대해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은 기독교의 핵심 진리 39번째 성령님의 내적 증거입니다. 성령님의 내적 증거라는 것은 성령님을 증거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성령님께서 우리들에게 믿음을 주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입증하실 때 그 증거는 확실한 것입니다. 그분의 증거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것은 최고의 성품으로부터 가장 깊은 지식의 샘으로부터 최고의 권위로부터 비롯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증거가 가진 신뢰성으로 인해 루터는 성령은 의심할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즉 성령님이 계시하는 증거는 생명보다도 더 확실합니다.
존 칼빈은 성경이 신적 권위의 분명하고 합리적인 증거들을 나타내고 신적 기원에 충분한 증거를 제시한다 할지라도 그 증거들이 성령님의 내적 증거를 통해 우리 마음에 인쳐지기 전에는 우리를 완전하게 확신시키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칼빈은 증거와 확신의 차이를 인식했습니다. 우리가 성경 속 진리에 대한 물증들을 들이대고 거부하기 힘든 증거를 제공한다 해도 그것으로 사람들이 믿는다거나 굴복한다거나 깨닫는다고 보장할 수 없습니다. 말씀의 진리들을 확신하기 위해서는 성령님의 내적 증거가 필요한 것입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말씀의 확실한 증거에 순응하고 굴복하게 만듭니다. 성령님은 우리에게 숨겨졌던 새로운 정보 혹은 다른 방법으로는 알 수 없는 독창적인 논거를 제공해 주는 것이 아닙니다. 무슨 특별한 방법으로, 특이한 방법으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영에 작용하시는 하나님의 진리에 반항하는 우리를 무너뜨리고 정복하십니다. 그는 우리를 움직여 하나님 말씀에 명백한 가르침에 굴복하게 하며 완전한 확신을 받아들이게 합니다. 성령님의 내적 증거는 개인적 감정이 절대적인 권위를 갖는 신비주의나 주관주의로의 비약이 아닙니다. 우리의 영에 미치는 성령님의 내적 증거와 우리 자신의 인간적 증거에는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성령님의 증거는 말씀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말씀과 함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결코 말씀을 떠나거나 말씀과 상관없이 오지 않습니다. 성령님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확증하시면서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증거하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성령님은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확증하여 줍니다. 성경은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객관적인 증거를 제공하죠. 성령님의 증거하심 없이는 성경의 진리들을 전적으로 확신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성경을 달달달 외우고 많이 읽고 많이 아는 사람도 성령님께서 내적 증거, 즉 믿음을 주지 않으면 성경을 믿지 못합니다.
성령님의 내적 증거가 우리 마음에 새로운 논점을 제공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의 마음과 영에 역사하시어 이미 있는 증거에 우리를 복종시키십니다. 그러나 성령님의 내적 증거 교리가 우리가 진실이라고 느끼는 것은 무엇이든지 믿어도 된다는 허가증이 아님을 명심해야 합니다. 믿음은 성령님이 주시는 거지만 우리 마음속에 어떤 것이 믿어진다고 해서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이죠. 성령님의 내적 증거일 수도 있고 사탄의 속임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상 예림단장 칼럼이었습니다.